주차장 있어서 좋다.
그니.
아니 여기가 추천해줘가지고 여기도 괜찮다고 한번 와보라고 막 이러더 가보라고 그러더라고. 김해 처음 와보는데 생각보다 진짜 괜찮네. 잘 돼 있다.
그니.
근데 햇살이 너무 세.
모자가 필요하겠는걸?
모자 같은 거 들고 올걸.
진짜.
아 진짜 잘 해놨네.
예쁘다.
어, 진짜 괜찮은데?
저 위에 트램 같은 거 지나가는 것도 이쁘네.
아 그래? 멋진데? 나도 여기서 피크닉 하고 싶어. 연꽃이다. 오,
뭔가
이거 완전 힐링인데 완전? 진짜 힐링이잖아. 이게 힐링이 아니면 뭐야.
기분이 좋아지는 도시 같아.
그니까.
아무데나 앉아봐. 거기도 앉고 오른쪽도 앉고 해봐.
찹 데이트.
푸릇푸릇한 나무 밑에서 걷는 것도 너무 좋다.
그니까.
너무 크지 않아서 좋아.
어, 맞아. 너무 크지도 않고 약간 다른 세상 같아.
적당히 커서 좋아. 그래.
누가 봐도 설정. 뭐야, 거북이.
거북이와 메기야.
와, 고기 진짜 큰데? 거북이 어디 갔어?
거북이 여기.
와, 귀여워. 뭐 먹는 거야?
풀 먹고 있어.
풀 먹는 거야? 자라래.
자라야?
물고기도 어디 있어? 작은 물고기도 있고 큰 물고기도 있고.
큰 것도 들고.
아, 생각보다 진짜 많네. 쟤랑 다른데?
뭐야? 쟤는 진짜 잘한데? 얘는 진짜 잘하네.
아, 얘가 자라야?
어.
자라탕? 저거 물고 간다. 왜 뭐에 쓰려고? 귀여워. 집 지으려고? 아니, 난 저 메기가 너무 신기해. 어메.
와, 진짜 커.
와, 진짜 크다.
오, 뒤따라오는 것도 커.
호. 주차 1시간 안에 해서 무료예요. 오. 이제 봉리단길 가봐야겠다.
진짜
공짜.
좋아요.
짰다. 오, 귀염뽀짝한데? 예. 오, 가보자.
차가지.
힘들긴 하네. 짠. 와, 햄버거 맛 아깝다. 맛있어. 오. 안녕하세요. 뾰족뾰족.
네? 어? 뭐야?
어?
여기랑 여기랑 따로인가 본데?
어, 졸라 깊잖아. 오씨. 아, 여기네. 여기 맞네.
응.
밖에서 먹어도 괜찮겠다.
그니.
이게 뭐야?
아니 너무 뜨거워 보이는데?
천천히 먹어야 돼.
나중에 먹어야겠다. 이거 먹어보자. 완전 맛있는데?
맛있네.
먹을 수 있는 건가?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먹어보지.
빨대가 너무 긴 거 아니야?
맛있어? 짱콩. 맛있어?
어떻게 이런 데 와서 커피를 마실 수가 있어? 이거 졸라 길어가지고 화면에도 잡힌다고. <laughs> 금붕어.
얘 똥 쌌어.
아, 이런 것도 파네. 키링도 있어. 올랄라. 엄청 쬐끔해. 오, 안해? 이제 어디 가지?
몰라.
쿠로미네 잡화점. 가볼까? 와, 오수가. 아이씨. 훈이와 연애꾼. 너무 귀엽다.
에이.
하나 뜯어볼래?
뜯어보자.
저희 뭘로 뜯어볼래?
파란색? 주황색? 파란색? 뭐하지? 뭘로 뜯어봐?
그래. 몰라.
아, 그래, 그래.
자,
이쪽. 오케이. 뜯어봐.
뜯어보시오. 내가 뜯어볼까?
내가 뜯어볼래.
어허. 에이씨. 근데 이거는 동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대박. 근데 5개 부족하겠다.
어, 4코인짜리도 있고 5코인짜리도 있고.
그니까.
뭐야?
비싼데?
아, 맞네.
뭘까? 완전 미니어처네.
뭐지 이게?
오, 이거다.
어허.
이거다.
어허. 아, 맞아.
귀여워. 진짜 귀엽다. 팔찌 엄청 많다. 귀여워. 아, 귀여워. 진짜 괜찮은데? 우와, 22,000원에 선물을 몇 개를 준 거야. 예. 그랬어. 미안. 자. 우린 맨날 포즈 고민을 하니까 이거대로 찍는 거야.
이거대로.
어때?
그래.
연습을 다 하고 갔는데 개 망했는데? 고민가? 그만하자. 나왔어. 아니, 봉리단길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어.
맞아.
에? 일로 가는 거 맞겠지?
새 테마파크인 것 같아.
어떡하라고. 그래도 올라가는 거니까 일로 가는 건가? 똑같지 않을까? 미야 되는 거야 우리?
뭐지? 괜찮아. 정각이보단 낫잖아.
아 그래, 장가계보단 낫지. 그래, 가보자. 분산성 가보자. 진행시켜. 영차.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저 위에 오르막길에도 이런 성곽이 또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가 만약에 그 포토존이 안 나오면 이 왔던 길을 다시 또 올라가야 된다는 거지.
아니야. 이 성곽이 쫙 둘러 있겠지.
아니 그러니까 포토존이 말이야. 여기 분산성에 나오는 포토존이 하나 있잖아. 근데 그게 위면은 말이야. <clears throat> 벌써 모기 물린 것 같아.
<clears throat> 어디에? 에?
모기 물리다가 내가 잡았네.
그런가 보다.
아니 긁었는데 피가 돌았다. 미쳤잖아. 아니
실시간으로 물린 걸 잡은 수연.
뜬금없이 이게 나왔네? 걸?
자, 뚜연이가 들어서 밖을 쫙 보여주는 거야.
밖에 안 보이는데?
저 밑에 내려가서
괜찮은데? 아니 근데 내가 지금 즐기지를 못하겠는 게 이거 모기 피가 여기도 여기도 묻은 게 나 지금 너무 너무 지금 충격이야.
모기 때문에
거기 삼각대 세워봐. 세울 수 있겠어?
휘청이시는데?
진짜 저질 체력 또 지쳤어, 또 지쳤어.
이마크. 가는 길에 약수터 있거든요. 목이 너무 말라서 오빠가 약수물 받아오겠다고 갔어요. 이제 오는구만. 저번에 약수 먹었을 때는 탄산이 있어서 막 쇠맛 나고 못 먹겠더니 이번엔 맛이 어떨지. 오빠가 여기는 뭐 괜찮을 거라 그러던데. 그냥 물이네?
완전 그냥.
약수가 아닌데?
그러니까 수연이가 생각하는 약수는 그거야. 그 뭐고.